한국 고전 베스트30 화사. 백직은 자를 열지라 하고 위 땅의 사람이었다. 성질이 곧고도 견실하고 자기의 공로를 자랑하지 않아 그는 매양 싸움에 이기고서도 공을 무지에게로 돌리는 것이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그가 대수의 풍토가 있다고 일컬었다. 두충, 동백, 산치, 노송, 종려, 소철 등에게 조서를 나려 작을 주었다. 등륙의 난리에 조정의 신하가 많이 포위를 당하였는데 그때 두충 등도 또한 적중에 빠져 위협을 당함이 심급하였었다. 그러나 그들은 조금도 안색을 변치 않고 굴하지 않음에 적이 감히 해를 가하지 못했었다. 왕은 그들의 지조가 굳음을 가상히 여기고 이에 조서를 나려 포상하고 각각 한 계급씩을 올려주었다. 5년 봄 2월에 동성의 사람들을 봉하여 준바 아우 예를 대유공으로 삼고 악은 양주공을 삼았으며 사촌 동생 영은 서호공을 삼고 지린 방은 파공을 삼고 그 나머지는 다 후백에 봉한 바 그 수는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였다. 왕의 조서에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오호라, 나는 외롭고도 약한 몸으로서 선조의 유열을 이어 옛나라를 새로이 일으키고 천하를 차지하였으니 이것은 마치 넘어진 고목에 새싹이 돋아 나온 것과 같아 요행이도 과질이 끊임없이 면면함이로다. 이에 나는 복례를 밝히어 분토를 하노니 각기 봉토에가 그 포모를 심고 본손과 지손이 백세의 길이 경사를 많이 누릴지니라. 6년 겨울 10월에 왕이 오 땅에 출효했을 때 경정산에 올라서 되놈에게 절을 불게 하며 진의 음악을 연주하게 하고 그것을 들음에 그 풍류 소리를 못마땅하게 여기고는 돌아가 물에 소쇄를 하고 다음날 새벽에 죽어갔다. 왕비가 어려서부터 존버러지병에 신병이 있어서 아들을 낳지 못하였기에 오규는 왕의 아우 양주공을 맞이하여 왕으로 세웠으니 이가 곧 동도의 영왕이었다. 사신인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해두는 바다. 오호라, 열왕의 덕은 크고도 아름다웠도다. 왕은 어진 신하를 얻어 천하를 바로잡고 어진 장수를 써서 변방을 다스리어 싸움이 없어도 화시켰고 싸우지 않고도 이기었으며 동성을 봉하여 그 은혜를 길이하고 충절의 신하를 포장하여 그 품성을 높이었으니 옛날 은주의 치국이라 하더라도 이에 더함이 없었도다. 그러나 왕은 질박하고도 간략하게 나라를 세우자마자 죽어서 간책에 실릴 가언과 선행이 아주 적었으니 어찌 애석하지 않으랴. 당나라 명왕의 성은 백이고 이름은 연이었으며 자는 부용에 은거하였었다. 그의 부친의 이름은 함담이라 했고 처음엔 야야계에 살았다. 모친 하씨는 광채가 찬란한 창포에 꽃이 핀 것을 보고 그것을 입에 넣어 삼키고서 아이를 잉태하여 왕을 낳았다.
왕의 얼굴은 아름다워 마치 천인과도 같았고 탈속적인 의취가 있었으며 정갈한 것을 생명으로 하면서도 더러운 것을 용납하는 아량이 있었다. 그리고 그는 물을 좋아하여 항상 물 가운데 있었다. 그러기에 그를 수중군자 혹은 수진인이라고 불렀다. 하나라가 망하고 난 후 임금이 없을 때 상주의 사람인 두약과 백지 등이 그를 추대하여 왕위에 오르게 하매 그는 수덕으로 왕이 되어 흰색을 숭상하고 7월을 세수로 삼고 전당을 도읍으로 정하여 나라 이름을 남당이라 불렀다. 사신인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해둔다. 도나라는 목덕으로 왕이 되어 흰색을 숭상했고 하나라는 토덕으로 왕이 되어 붉은색을 숭상했으며 당나라는 수덕으로 왕이 되어 흰색을 숭상했던 바이다. 그것의 연유는 알 수가 없다. 덕수 원년에 정전의 법을 열고 전패를 쓰기 시작했다. 이해 풍백이 그의 임금인 계주백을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어 나라 이름을 금이라 하고 서북 땅을 겸병하니 농립의 적이 또한 이에 복종했다. 왕은 두약을 숭상으로 삼았다. 그 조서에는 그대는 맡은 바를 잘 보살펴서 그대 선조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 것이며 동시에 오로지 이 당나라의 이름을 떨치게 할지니라 고 하였다. 두약은 당의 어진 재상이었던 두여해의 후손이었다. 7월의 왕은 수정궁으로부터 나와 추향전에 행어하여 여러 신하의 조회를 받았다. 이때를 당하여 천하가 다 농림적의 소굴이 되었거늘 다만 당만은 깊은 개울에 높은 성을 구축하였기에 병폐를 입지 않아 인민은 모두 편안하고 국가가 음부하여졌다. 그리하여 이에 수영의 돈이 많아 거만에 달하고 천택의 어별이 불가승식이었으며 아랫사람들은 실 만들기에 힘쓰고 윗사람들은 조석으로 구슬 헤아림에 힘쓸 따름이었다. 3년에 야야계의 관리 김양이 급한 보고를 올려 말하기를 적이 있어 야야계에 침입하여 먼저 아합지를 쳤는데 그 적들은 다 사당줄을 타고 목란의 사대를 저으며 부용의 옷을 입고서 채릉곡을 노래 불렀으며 그 모양과 거동 그리고 복장이 우리나라 사람과 흡사하였기로 처음에는 알지 못했다가도 노래소리를 듣고서야 그것들이 적인 줄을 알았나이다. 그 노래는 옆 입 비단 치마가 한 색인데 부용 붉은 볼이 두 갈래로 피었고나 아무캐나 못 속에 들어가야 보이지 않는 사람 노래 듣자 온 줄 알겠세라 고 하였나이다. 이리하여 우리 편은 깜짝하는 사이에 많은 사람이 칼에 맞아 죽고 부상을 당한 것이옵니다. 라고 하자 왕은 크게 놀라고 우리나라의 지세는 험악하여 천년의 참호인데 어떻게 나라 넘을 수가 있단 말인가 라고 말하고는 곧 장군 백빈한테 조서를 나리니 백빈은 관졸 수천을 거느리고 적을 맞아 쳤다. 이때 군졸 중에 일하는 자가 있어 입으로 바람을 낼 수가 있었는 바 이에 큰 풍랑을 일으키어서 적의 배를 몰아붙이고 정신없이 흔들어 젖히니 적은 크게 두려워하고는 배를 끌고 달아났다.
애당초 국가가 국토를 방비하는 준비가 없어 마침내는 적의 환을 치르게 되었더니 이때 백빈이 강의 요해의 곳곳에다 진려를 부설하고서 돌아오고 또 마료로 하여 복파 장군을 삼아 도적을 방비하니 이로부터 남북의 사람들이 감히 강에서 물고기를 잡지 못하게 되었다. 마료는 마원의 후예로서 옛 선조의 복파 장군호를 이어받았다. 도인이 묘법경을 가지고 왕에게로 나가 말하되 설경을 하면 사화가 하늘에서 내려오고 연에 잉태되어 극락세계에 화생하옵니다. 라하니 왕은 크게 기뻐하고 즉시 수륙 도량의 시설을 하니 그것에 든 비용이 억만을 헤아릴 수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또 왕은 날마다 좌우의 모든 신하들과 같이 아침 저녁으로 설경만을 하고 나라의 일은 돌보지 않았다. 학사 문조가 청포에 엎드려 충간하기를 불은 과시 무엇이옵니까? 그는 그릇된 교리와 사특한 말로 세상을 혹되게 하며 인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옵니다. 제왕의 도는 다만 유가의 경만을 지키어야 할 따름이오늘 임금께서는 어찌하여 부채 있는 곳에 불법을 하고 폐협을 옳은 경으로 아시옵나이까? 인생은 마치 나무의 꽃이 자리에 떨어지는 것은 귀한 것이 되나 똥간에 떨어지는 것이라면 천한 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여서 이것은 즉 자연의 이치이거늘 인과설을 어찌 믿어 들을 것이 되오리까? 라고 했으나 왕은 그 말을 받아들이지를 않았다. 문조는 백빈과 동본 이성의 친족으로 성질이 고결하고 문장에 능란하여 왕직을 도왔다. 처녀인 반씨가 제빈보다도 더 왕의 사랑을 받은 바 여느 때에 왕이 연꽃을 못 위에 늘어놓고 반씨로 하여 그 위를 걷게 하고서 하는 말이 보보생연화라 하고 육랑이라 불렀다. 그러니 이때에 어느 아첨 잘하는 자가 있어 말하되 사람들은 육랑을 연꽃과 같다고 하나 신은 연꽃이 육랑과 같다고 여기옵니다. 라고 하매 왕은 대단히 좋아하였다. 사신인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해둔다. 심하도다. 아첨하는 자의 말이여. 그 말은 실로 사탕에 풀을 씹는 것보다도 달고 그 아첨은 예수한 것보다 더한 것이니 아 슬픈 일이로다. 4년의 강리를 상주로 귀양을 보냈다. 강리라는 자는 초나라의 사람으로 자를 채채라고 하였다. 성질이 고결하여 직간으로 왕의 뜻을 거슬리게 하자 공자 가라는 참소를 하여 그를 귀양 보내게 하니 그는 수고의 정을 이기지 못하고 이소를 지어 스스로를 원망하였다. 5년의 왕은 방술사 두생의 말을 들어 백노를 마시고는 병이 나서 좌우의 신하를 불렀으나 좌우의 신하들도 다 이슬을 마시고 입을 놀리지를 못하여 말을 하지 못하고 있는지라 분을 이기지 못하고 다만 하하라 소리를 지르고 죽어갔다. 처음 왕이 독리처사인 황화에게 황위를 물려주려고 했으나 그는 사양하고 받지를 않았다. 그때 금인이 농림의 군병을 몰고 당을 에워싸기를 여러 달에 성 안에 인민이 다 굶주리어 말라 죽었던 바 두약, 백빈 등도 또한 이 난리에 죽었고 당나라는 겨우 5년 만에 망하고 말았다.
황화의 자는 금정이라 하고 위인이 속되지 않고 태고풍이 있었다. 그는 신세의 도나라의 임금을 섬긴 것으로 말미암아 윤리에 살며 홀로 굳은 절개를 지키고 있어 비록 금인의 난폭이라 할지라도 침범할 수가 없었기에 그는 만절선생이라고 불리었다. 사신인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해둔다. 3대의 홍채가 깜짝하는 사이에 있고 사군의 존몰이 잠깐 사이였던 것으로서 그것은 다만 동원의 편시와 남가 일몽일 뿐만 아니라 봄바람이 부는 동산에서 쓸데없이 새가 슬피움을 듣고 해가 지는데 못가에 대해 올라서 다만 운연이 잠겨 있음을 보는 것과도 같아 이것은 옛날 중국 은나라 고도의 유허를 노래 부른 맥수가와 주나라 사람이 지은 서리의 시로는 그 탄식할 바를 비유할 것이 되지 못하니 이 어찌 슬픈 일이 아니며 애석한 일이 아니랴. 그리고 또 화왕의 옥매를 찾아서 도를 계승케 하였으니 그 덕이 충성스러울 것이요 당이 삼각지전을 세운 것은 더욱이나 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지금 세상에 만초, 모란, 부용류가 있는 바 이것들도 또한 하, 당의 유손인가 한다. 이상의 것을 다 통틀어서 말할진대 즉 다음과 같다고 할 것이다. 천지간에서 인간은 단지 한 가지뿐이로되 꽃에는 천백 종이 있은즉 사람은 진실로 꽃의 수와는 같지 못한 것이다. 하늘은 꽃으로서 춘하추동의 시절을 행하고 사람은 꽃을 가지고 시절을 분간하니 인간이 어찌 꽃의 신용을 지킴과 같으리요. 꽃은 끊임없이 봄바람에 피고 가을이 되어 떨어져도 원망하지를 않으니 인간이 어찌 그와 같이 어질 것이랴. 그리고 또 혹은 뜰 위에 나가기도 하고 분토의 가운데 나기도 하지만 고아의 귀천을 다루지 않고 한 가지로 꽃피고 시드는 것이니 그 공심 역시 사람과는 다른 것이다. 그런즉 꽃에는 지극한 어짐과 지극한 신과 지극한 공평에 또한 많고도 수하여 천성에 바른 것을 얻음이 있는 바다. 무리가 많음에 어찌 나라를 위한 것이 있고 어질고 신 있고 지극히 공평하기가 이 같음에 어찌 임금을 위한다는 것이 있을까 보냐. 그러나 무릇 사람은 한 가지 기능과 조금의 재주만 있어도 반드시 일세의 자랑을 하고 백대의 후세에 전하고자 하며 서로 공명을 다투어 역사에 기록되기를 원한다. 그렇지만 꽃은 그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천성의 아름다움이 인간 중에 군자와 같음을 알 수 있다. 이러므로 송나라의 염계 선생은 뜰 앞에 있는 풀을 매지 않고 하는 말이 나의 의사도 한 가지일지어다 라고 한 것이다. 이같이 군자가 이와 한 가지가 되고자 원한 것인즉 그것의 성품이 완전하고도 바른 바를 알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언어 문장의 옳음을 구구하게 구하고 일에 공 이루기를 힘쓰는 자가 어떻게 그 성품이 완전하고 또한 바를 수가 있으랴.